더욱더 강력해지고 다양해진 대국민 DJ 오디션 라디오스타 시즌2 대망의 20강전이 시작돼서메라. 와우. 네, 저희가 꽤 오래됐죠? 우리 오후의 데이트에서 그 아주 그냥 레드카펫을 깔아놓고 심사위원분들 모셔놓고, 네, 우리 애청자분들 심사위원이신데 오늘은 다른 또 심사위원 두 분이 계십니다. 네, 우리 오늘 참가하신 두 분을 위해서 좀 웃어주셔도 좋을 텐데, 네, 참 무섭게 계시네요. <laughs> 자, 네. 아마 지금 신중하게 두 분을, 네, 잘 귀담아 들으시려고 준비하고 계신 것 같고요. 자, 이미 설윤경의 행복한 90분을 통해서 전파를 타셨던 분들이십니다. 이미 기성방송인이라고 해도, 예, <laughs> 과언이 아니지요? 네. 20강 진출자들의 이 목소리, 이번 한 주간 오후의 데이트를 통해서 다시 한번 생생하게 함께 하실 수가 있어요. 오후의 데이트 지금 3부가 시작됐고요. 또 4부까지 각 부마다 2명의 참가자가 이제 선의의 경쟁을 펼치게 됩니다. 이 두 분은 지금, 네, 편할 리가 없죠. 가시방석이겠죠. 저도 그랬어요. 네. 썩소시네요. 썩소. 네, 우리 두 번째, 참가번호 2번. 네. 우리 소안님. 네. 아, 올 때부터 저한테 눈길 하나 안 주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원래 낯을 가리세요? 그랬더니, 아, 제가 잠을 못 잤어요. 이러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좀 봐주시고 재밌게 갑시다, 우리. 이 시간 청취율 중요하거든요, 저한테는. <laughs> 자, 가장 마음에 드는 참가자 투표해 주시면 되는데요. 투표는 샵099방 아닙니다. 카카오톡 미디어 플러스를 통해서 참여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보이는 라디오도 함께하고 계신데 두 분, 아름다운 두 분이십니다. 우리 남성 시청자 여러분, 청취자 여러분, 심사위원 여러분, 네, 집중해서 보시길 바라고, 네, 마음을 많이 보내주세요. 그리고 두 분도 역시 지인분들에게 많이 알려주셨죠? 네, 잘하셨어요. 자, 1번 참가자에게 한 표를 보내고 싶을 땐 숫자 1, 2번 참가자에게 한 표 보내고 싶을 땐 숫자 2. 네, 숫자까지 한글을 넣지 마시고요. <laughs> 그냥 숫자 1, 2 이렇게 보내면 간단합니다. 그러면 투표가 되고, 투표 시간이 지금 제가 알기로 총 25분 마련돼 있어요. 지금 3시부터 아마 25분까지 정확하게 저희가 마감을 할 겁니다. 지금 시간을 이미 투표 시간이 시작된 거예요. 자, 오늘 심사 맡아주실 두 분 소개해드립니다. 경기방송! 네, 경기방송에 또, 이야, 이분이 없으면 경기방송이 과연 어떻게 될까? 운명을 과연 어떻게, 어떤 기로에 갈 수 있을지 늘 저는 이분과 함께 끝까지 함께 하려 합니다.
노광준 제작팀장님, 와우!
안녕하세요. 저는 김미숙 의원님을 소개하시는 줄 알고 순간 당황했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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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일단은, 네, 제 가까이 있는 팔이 안쪽으로 굽는다고요? 네, 우리 가족부터 먼저, 네. 제 외부 가족이시지만, 네, 정말 제가 1년 전에 이분을 뵀는데, 지금과 모습이 너무 다르네요. 와, 아름다워지셨어요. 네. 동안이 되셨네요.
예전엔 어땠나요?
<laughs> 그때는 제가 참가자였으니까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이 심사위원분들이. 근데 지금 제가 편안한 자리에 있다 보니까 다 아름다워 보이네요.
이제 눈에 보이나 보죠?
그렇죠. 미모가 드디어 보입니다. 경기방송 시청자위원이신 김미숙 의원님, 와우!
네, 아주 편파적이고 정말 감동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편파방송, 네, 경기방송 함께하고 있습니다. <laughs> 말씀을 이렇게 하시지만 사실 제가 기억으로는 우리 김미숙 의원님께서 편파? 아마 그때 기억하신 분들은 느끼셨을 거예요, 아마. 제가 이렇게 이 자리에 있는 걸 보면 편파가 아닌 것이죠. 예. 짱정 PD 알았어요. 네, 자, 저는 모든 분들에게 네, 돌을 맞고 있습니다. 라디오스타 시즌2 20강전 1번 연은정 씨, 2번 정소안 씨 지금 계세요. 보이는 라디오 보시는 분들은 지금 아마 화면상에서 오른쪽에 계신 분이 우리 연은정 씨고요. 네, 맞습니다. 손 들고 계시죠? 그리고 왼쪽에 계신 분이 정소안 씨입니다. 자, 이 두 분이 먼저 3분간 서로 인터뷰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 제가 이미 투표함에 있는 제시어를 드렸어요. 그렇죠? 네, 3분간 인터뷰를 하시게 되실 텐데 먼저 우리 연은정 씨, 정소안 씨, 우리 청취자 여러분에게 인사를 먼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기소개? 네, 이 각인 중요합니다. 자, 연은정 씨.
네. 뭘 좀 아는 여자, 옷 좀 입는 여자, 욕 좀 잘하는 여자 아닙니다. <laughs> 저는 아는 것만 알고요. 옷도 그냥 대충 보이는 것만 입고 욕은 좀 잘하긴 하지만 대놓고는 못하는 소심한 여자. 오늘의 1번 연은정입니다.
이야, 제가 욕할 줄 알았어요, 방송에. 어우, 예. 다음, 네, 우리 소안 씨.
네, 안녕하세요. 제 이미지가 굉장히 차분하다고 많이 듣는데요. 저는 사실 소탈합니다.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순댓국이고요. 좋아하는 운동은 권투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소개가 아니, 반전이 있는데요. 예, 소탈, 순댓국 나오다 권투는 뭔가요? 이야, 참, 이 두 분 오늘 기대가 됩니다. 자, 첫 번째 주제로 저희가 일기장 드렸죠. 일기장. 연은정 씨와 정소안 씨, 준비되셨다면 인터뷰 한번 시작해볼까요? 그럼 바로, 네.
일기장. <laughs> 저는 예전에 그 일기장 하면은 그 학교에서 영어로 작문시키는 그런 일기장을 했던 그런 되게 안 좋은 추억이 있어요.
네. 아, 그쵸, 안 좋죠.
근데 제가 요즘에 라디오 관련된 컨퍼런스 스텝을 참여하고 있는데 외국인들하고 <laughs> 영어를 이제 해야 되는 상황이 온 거예요.
네, 어떠세요? 음,
근데 전 진짜 영어 못하거든요.
음.
혹시 연은정 씨 영어 잘하세요? 좀.
영어 잘하고 싶은데, 전 잘한다고 생각하는데, 듣는 사람은 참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laughs>
저 할 줄 아는 영어, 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그런 거고. 근데 하다 보니까 그 영어가 딱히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오늘 처음 그 외국인들하고 만났는데 그냥 딱 한 가지만 하니까 외국인들 저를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뭐 어떤 거요?
그냥 미친 듯이 웃는 거예요. <laughs> 그냥 웃으면 안 돼요. 그냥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그냥 뭔가 이렇게 하다가 <laughs> 막 이렇게 있잖아요.
오버해서? 아,
그냥 아, 뭔가 다 알아요.
오버,
모르는 것 같은 느낌인데 근데 지금 저 분위기 되게 안 좋은 것 같아요.
그쵸.
어떡하죠?
아니, 아니에요.
<laughs> 어떡하지? 이거 누가 살려주지?
지금 저희만 떨리는 거 아니죠? <laughs> 제가 오늘 딱 일기장이라는 그 제시어를 받았을 때 엊그제 루머가 돌았었어요.
네. 그래서 네. 네.
그 싸이월드가 폐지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래서 어제 급하게 제가 싸이월드를 딱 들어가서 그동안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썼던 일기장을 그냥 정말 쭉 봤어요. 한 3,000개는 되더라고요. 아주 간단하게 썼던. 그런데 갑자기 일기장을 딱 보는 순간 이런 멘트가 있는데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네.
그때가 고등학교 1학년 17살 때인데요.
어떤가요?
불과 10년 전. 제가 아니 옆에 있는 쟤도 남자친구가 있고 저기 제 뚱뚱한 쟤도 남자친구가 있는데 아니 왜 나는 이 나이 먹도록 뭐 했길래 남자가 없는 거야? 이걸 제가 17살 때 썼던 일기더라고요.
아, 전 지금까지 없는데.
아, 그래요?
<laughs> 네, 굉장히 와닿는 말이네요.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그 일기장 자체가요.
네. 네.
어떻게 보면 짧게 쓸 수도 있고 길게 쓸 수도 있는데 어제 그걸 딱 보면서 그래도 메모를 해두길 잘했다 싶더라고요. 소안 씨는 가장 기억에 남는 일기장 있으세요?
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기 따위는 없습니다.
영어?
그냥 영어로 쓰다가 만 거. 근데 또 있어요.
아, 어떤 거요?
신기하게 또 있어요. 근데 이게 무슨 작문을 했는지 이해할 수 없는 그냥 그런 거 있잖아요. 초등학교 때 알 수 없는, 도통 알 수 없는. 네.
그런 일기장.
아, 이 상황을 어떻게 극복해야 잘한다고 칭찬을 받을까요?
그러게요. 아, 오늘 집에 가서 일기 좀 써야겠네요.
저 진짜 웃기는 건 못하는데.
오늘 진짜 집에 가서 일기 좀 써야겠네요.
<laughs>
저희 소안 씨 저번 주에 만났을 때 웃기는 거 못해서 되게 걱정했잖아요.
어머, 벌써 끝났어요.
그렇죠.
이럴 수가.
1번 연은정, 2번 정소안. 잘 들어주세요.
어떡해.
아, 진짜. 이분들이, 예? 오후에 데이트 와서 지금 뭘 하시는 거예요, 지금? <laughs> 샵0999방에 아무도 지금 말이 없어요. <laughs> 근데 그럴 이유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가장 이제 인터뷰 말문을 여셨던 분이 이제 소안 씨가 먼저 말을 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연은정 씨가 거기에 받아서 이제 말씀하셨는데 청취자들 듣기에는 누가 연은정 이거 누가 정소안인지 모를 수 있으니까 이거 누구 어떻게 평가해야 되나 이러실 수 있어요. 근데 지금보단 사실은 미션이 좀 더 준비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어떤 분이 어떤 개성을 갖고 있는지 아마 바로 구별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 은정 씨?
네.
네. 네. 그러니까 4월 정도로 얘기해 주셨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 죄송합니다.
<laughs> 우리 PD가 깜짝 놀랐잖아요, 지금. 네.
방송이 처음이라 센스가 부족했네요.
네, 그러니까요. 네. 맞아요.
네.
박준영 님이 그랬어요, 지금. 누가 누군지. <laughs> 그리고 우리 참 정소안 씨, 네. 영어 시장에 파란 일으킬 얘기를 하셨어요. 영어 필요 없다. <laughs>
영어 없이도 살 수 있어요. <laughs> 그렇더라고요.
우리 백동성님께서는, 네, 샵0999방에 연은정님 목소리가 김미숙 위원님 목소리하고 비슷하네요. 그러시네요. 네, 김미숙 위원님, 그렇게 생각하세요? 네.
아니, 저보다 훨씬 좋으신 것 같은데.
아, 예. 네네네. 그리고 노광준 PD님에 대한 막 이렇게 화이팅 응원이 막 있어요. 왜 그럴까요? <laughs> 청취자분들이, 심사위원분들에 대한 이게 지금 막 응원 열기가 뜨거워.
잘 해주시라고.
<laughs>
예전에 제가 그 1차전에서 너무 독설을 쏟아냈다 보니까 아마 좀 살살 하세요 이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예, 저도 충분히 반성하고 있습니다.
아픈 추억이 떠오르네요.
네.
<laughs> 자, 이어지는 바로 미션 바로 가겠습니다. 두 분이 경기방송 우리 애청자분들을 위해서, 오후에 데이트 청취자분들을 위해서 선곡해온 노래가 있어요. 1번 연은정 씨가 먼저 한번 노래, 네, 소개해 보시죠.
네. 겨울만 되면 가장 걱정되는 거. 아우, 저는 뱃살입니다. 밤이면 밤마다 이야 하며 유혹하는 이 야식 때문에요. 지금 제가 이게 배가 몇 겹인지 3겹인지 5겹인지 만지면서 정말 미쳐버리겠네 한다니까요. 혹시 지금 미칠 만큼 걱정되는 거 있으시다면 저와 함께 이 노래 듣는 거 어떠실까요? VOS 먼데이 키즈가 부릅니다. 미치겠다.
리 없다는 걸. 언제나 내 자린 한 걸음 뒤란 걸. 애써 고개를 돌려도 왜 늘 내 눈길은 너에게 가 있는 건지. 안 되는데 이러면 되는데 내 맘이 맘대로 잘 안 돼. 미치겠다 미치겠다 자꾸 가슴 아파 미치겠다. 보고 싶어서 울고 싶어서 내 심장이 글썽거려.
아무리 외쳐도 나 외쳐봐도 내 맘 너 잊지 못하는데 알면서도 난 바보 같은 나 너 하나만 사랑해서 정말 미치겠다. 이미 누군가 네 곁에 있는 게 그걸 지켜본다는 게 얼마나 잔인한 일인지 넌 몰라. 이젠 지칠 법한데도 왜 늘 그리움은 온종일 쉬지도 않니. 멈추래도 그만 멈추래도 내 말은 도무지 안 들어. 미치겠다 미치겠다 자꾸 가슴 아파 미치겠다. 보고 싶어서 울고 싶어서 내 심장이 글썽거려. 아무리 외쳐도 나 외쳐봐도 내 맘 너 잊지 못하는데 알면서도 난 바보 같은 나 너 하나만 사랑해서 정말 미치겠다. 죽어도 안 되겠니 늘 네 뒤에 서 있잖아. 나를 돌아봐 제발 돌아봐 한 번만. 사랑해 널 사랑해 지금 네 곁에 그 사랑보다.
네, 앞서서 우리 연은정 씨가 먼데이 키즈의, 네, 또 VOS가 같이 했던 미치겠다라는 노래, 네, 선곡해 주셨어요. 앞서 우리가 두 분의 인터뷰를 들었잖아요. 근데 이제 톡방 이런 말씀들이 있어요. 누가 누군지 몰라서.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인터뷰는 이 미션을 수행하기 전에 워밍업 정도로 청취자분들 생각하시면 되고, 우리 참가자분들도 입을 좀 푸셔야 되잖아요. 그런 차원에서 들어주시면 되고, 지금 선곡할 때 어떤 이유에 선곡을 했는지 그렇게 이제 들으시면서 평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연은정 씨가 노래 지금 선곡해 주셨는데, 이어서 문자가 왔죠. 네, 문자 미션 드렸는데 어떤 내용이었죠? 네. 예. <laughs> 네, 미안해요. 미안해요. 제가 좀 실수가 있었네요. 오케이. 너무너무, 다들 워워, 예. 다음 선곡 바로 이어집니다. 네, 우리 정소안 씨의 선곡, 엄정화의 몰라.
저도 정신이 없네요, 지금. <laughs> 네, 연기의 매력 절정을 보여주고 계신 분이 요즘 있죠. 엄정화 씨. 사실 엄정화 씨가 배우뿐만 아니라 또 히트곡도 진짜 많잖아요. 99년 온 국민의 헤드폰을 쓰고 고개를 흔들게 만들었던 그 노래, 엄정화의 몰라 들어볼까요?
어떻게 말해야 할까? 다른 사람이 생겼다고. 언제나 나만을 위해 나를 아껴준 그대에게 충격이 클 거야. 내게 실망을 하면 배신감도 느끼겠지. 하지만 내 맘이 이미 변해버린 건 나도 잘 몰라. 내가 왜 이러는지 몰라. 알 수가 없어. 그렇게 나를 사랑해줬는데 왜 내가 흔들리는지. 그대가 싫어진 것도 아닌데 정말 난 몰라. 알 수가 없어. 도대체 사랑이 어떤 거길래 나만을 아껴주었던 그대를 왜 내가 떠나는 건지 잘 모르겠어. Oh yeah. 너무도 할 말이 없어. 그저 날 미워하라 했지. 어쩌면 나 같은 여잔 빨리 잊는 게 나을 거라며. 하지만 그대는 나의 손을 잡으며 행복하라고 말했지. 부족한 자신을 이해해달라면서 매력이 없는 자신의 탓이라면 몰라. 알 수가 없어. 그렇게 나를 사랑해줬는데 왜 내가 흔들리는지. 그대가 싫어진 것도 아닌데 정말 난 몰라. 알 수가 없어. 도대체 사랑이 어떤 거길래 나만을 아껴주었던 그대를 왜 내가 떠나는 건지 잘 모르겠어. 정말 난 몰라. 알 수가 없어. 그렇게 나를 사랑해줬는데 왜 내가 흔들리는지.
그대가 싫어진 것도 아닌데 정말 난 몰라.
네, 선곡 대결이었습니다. 그래서 앞서서 우리 연은정 씨 그리고 정소안 씨가 선곡했던 노래들 쭉쭉 이어서 들어봤습니다. 선곡이 나가는 동안 저희가 문자를 바로 또 드렸어요. 그래서 그걸 보시면서 또 거기에 해당하는 말씀들을 좀 해주셔야 되는데, 먼저 마이크를 어디에 둘까요? 네, 연은정 씨 먼저. 네.
어제 12년 만에 고등학교 동창생들을 만났습니다. 비록 얼굴은 살짝 늙었지만 말투나 행동은 어쩜 다들 그대로인지 참 신기하더라고요. 마치 그 시절로 돌아간 것 같은 편안한 시간이었습니다. 오랜만에 만나도 어색하지 않고 함께한 추억을 공유하고 바로 이런 게 친구가 아닐까 싶어요. 이제 친구들과 가끔 만나서 수다 떠는 시간을 종종 가지려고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값진 재산 중에 하나가 바로 친구일 테니까요. 라고 조진성 님이 보내주셨습니다. 맞아요. 그 오래된 친구들은 어제 만난 것 같이 다시 만나도 참 즐겁더라고요. 뭔가 이렇게 삶에 지쳐있고 맨날 회사 가면은 누군가에게 잔소리 듣고 하지만 주말에 딱 한 번 아니면 친구들과 갑자기 문자를 하거나 전화를 한 번만 해도 왠지 나에게 든든한 뭔가의 버팀목이 있다는 생각이 들면서 어깨가 으쓱으쓱 되더라고요. <laughs> 저도 얼마 전에 친구를 만났는데요. 진짜 초등학교 친구 오랜만에 만났는데도 그 친구와는 아직도 옛날 얘기하면서 뭐가 그렇게 웃긴지 하루 종일 너무너무 즐거웠답니다. 조진성님, 오늘 그 전에 보고 싶었던 고등학교 친구님들과 이 노래 함께 하시면 어떨까요? 조용필이 부릅니다. 친구요.
꿈은 하늘에서 잠자고 추억은 구름 따라 흐르고 친구여 모습은 어딜 갔나 그리운 친구여 옛일 생각이 날 때마다 우리 잃어버린 정 찾아.
네, 우리 연은정 씨가 선곡했던 조용필 친구여 노래 들어봤습니다. 문자에 이어서 다음은 우리 정소안 씨 어떤 문자 내용인가요?
네. 사소한 말다툼으로 냉전 중이었던 저와 남편. 자존심 싸움이 점점 심해져서 필요한 말들도 애들을 통해서 전달했습니다. 아빠 밥 드시라 그래. 이렇게요. 절대 먼저 화해하지 않으리 다짐했지만 그 좋아하던 스포츠 경기도 포기하고 혼자 방으로 들어간 남편이 좀 측은하더라고요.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방 한가운데 혼자 우두커니 앉아있는 남편. 그래서 슬며시 말했죠. 나와서 같이 TV 보자고. 그런데 남편이 미동조차 없는 거예요. 글쎄 가까이서 보니까 귀에 이어폰을 꽂고 핸드폰 DMB를 보고 있는 거 있죠. 황당함에 결국 웃음을 터뜨린 저 때문에 냉전은 끝났답니다. 라고 문자 보내주셨어요. 부부싸움은 칼로 물베기라는 말이 있잖아요. 사소한 걸로 싸우다가도 또 조금만 지나면은 마음이 약해지고 또 그러다가 화해하고 사소한 것에 다시 또 기분이 풀어지기도 하고 제가 결혼을 한 건 아니지만 그런 게 진짜 부부 아닐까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015B의 오래된 연인들 들려드릴게요.
Hey yo, you wanna dance? 네, 1번 연은정 씨와 2번 정소안 씨의 투표 25분까지 계속됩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전해주시길 바라고요. 잠시 후에 심사평도 이어집니다.
저녁이 되면 의무감으로 전화를 하고 관심도 없는 서로의 일과를 묻곤 하지. 가끔씩은 사랑한단 말로 서로에게 위로하겠지만 그런 것도 예전에 가졌던 두근거림은.